이번 주 첫 번째 1위 후보입니다. 늘 앞서가는 감각의 무대로 화제를 뿌리고 있습니다. 박진영, 날 떠나지마.
멀어지는 너의 모습은 나의 눈물 속에서 점점 더 번져가고 작아지는 너의 눈빛으로 내 마음속에서 넌 커져가고 하지만 난 괜찮아. 내 사랑이 떠나는 널 다시 내게 돌려줄 걸 알아. 날 알아. 날 떠나지 마. 가는 널 볼 수가 없어. 널 떠나지 마. 난 뒷모습만 보며 서 있어. 다시 한 번 말하지만 제발 날 떠나지 마. 내 사랑이 너의 오는 길을 비춰줄 거야. Oh baby.
MC블루와 함께합니다. 생방송 TV가요 20.
TV가요 20.
네, 2월 넷째 주에 보내드린 생방송 TV가요 20.
네.
이제 영예 1위 곡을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예, 1위 후보 여러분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예, 오늘 캠페인 주제곡을 불러주셨었죠. 아주 보기 좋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일단 꽃다발을 드릴까요?
안녕하세요.
여기 있습니다.
받으십시오. 예, 축하드립니다.
네. 지금 소감이 어떠세요?
그냥 편해요. 박진영 씨는요?
편하세요? 몇 주째 지금 도전이시죠?
네, 너무 기뻐요.
4주요. 너무 기쁘시답니다.
같이 물어봤나요, 우리가?
예, 그렇습니다.
<laughs> 네. 그럼 영예 1위 곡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리서치 조사 및 선정위원회에 의한 1차 결과를 보겠습니다. 1차 결과 보자고요.
이 저희가 보자고요. 네, 지금 10대, 20대, 30대, 40대 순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10대, 30대 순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네. 1차 결과는 현재 박진영 씨가 1075표로 앞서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끝난 게 아니죠?
예, 최종적으로 방청객 투표가 남아 있습니다.
막판 뒤집기. 네. 방청객 여러분들의 현장 투표를 알아보는 막판 뒤집기.
네.
자, 함께 보자고요. 네, 지금 박진영 씨의 표하고요, 박미경 씨 표가 동시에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그럼 영예 1위 곡을 알아보겠습니다.
네, 지금 무척 긴장이 되는데, 예. 2월 넷째 주에 모르는 생방송 TV가요 20 영예 1위 곡은,
과연 어느 분이 1위를 차지할까요?
네, 과연 어떤 분일지. 네, 박진영! 네, 박진영 씨 드디어 혼자 1등 하셨어요.
예, 기분이 어떠세요?
소감 한 말씀.
너무 기쁘고 여기까지 오는데 도와준 사람들이 너무 많은데요. 정말 감사드려요.
네, 박미경 씨는 몇 주 하셨습니까?
입니다.
이제 후배분한테.
3주? 예? 3주 했고요. 뭐니 뭐니 해도 오늘 진영이가 1등을 해서 정말 기쁩니다.
예.
축하해요.
네, 그럼 저희는요 1위 곡을 앵콜로 청해드리면 다음 주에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곧이어서 당신이 특종이 방송되는데요. 농구 대잔치에 열풍을 일으켰죠. 서장훈 씨가 나오시고요. 또 이수만 씨와 새 MC를 맡게 된 바로 박진영 씨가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네,
여러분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네, 다시 뵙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날 떠나지 마. 나는 널 볼 수가 없어. Party people! 멀어지는 너의 모습은 나의 눈물 속에서 점점 더 번져가고 작아지는 널 느낄수록 내 마음속에서 넌 커져가고, 하지만 난 괜찮아. 내 사랑이 떠나는 널 다시 내게 돌려줄 걸 난 알아. 난 알아. 날
가는 널 볼 수가 없어. 널 떠나지 마. 난 뒷모습만 보며 서 있어. 다시 한 번 말하지만 제발 날 떠나지 마. 내 사랑이 너의 오는 길을 비춰줄 거야. Oh baby. 희미해진 너를 보면서 나의 그리움들은 커져 가고.